지문에 좀 너무 어려운 지문이 나와서 요거는 설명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하나하나 푸시는 것도 만만하지 않고 지문 이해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한번 우리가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는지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를 연습하는 지문 정도로 생각을 해주셔야지 이거를 막 이거 나왔을 때 나 틀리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앞세워서 하시면은 지문 볼 때 힘들 것 같아. 그냥 한번 재밌게 읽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1분단 네트워크는 여러 대의 컴퓨터가 공유된 통신망에 의해 상호 연결된 망으로, 그렇구나. 네트워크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지. 인터넷은 각각 다른 네트워크들의 연결로 이루어지는구나. 인터넷에 접속해서 통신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에 연결된 수많은 컴퓨터 중 원하는 컴퓨터를 정확히 확인하여 접속해야 되는데, 이를 위해 네트워크에 연결된 컴퓨터나 네트워크 기기는 각기 고유한 주소를 사용한다. 자, 여기서는 이제 정확히 확인해서 접속해야 되기 때문에 각 정해진 고유한 주소를 사용한대요. 근데 여러분, 이 컴퓨터의 주소라는 게 뭐 경기도 수원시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주소가 아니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제 어려워지는 거야. 인터넷상에 연결된 컴퓨터에 각각 부여된 주소를 IP 주소라고 한대요. 그렇구나. 근데 이 IP 주소는 이진수로 되어 있대요. 자, 여기서부터 느낌이 오죠? 난리가 날 거라는. 이진수는 10진수와 달리 그래요. 이진수는 두 개의 숫자로만 표기를 한대요. 그 두 개의 숫자가 0과 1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이때 이진수로 표현된 한 자리의 숫자는 정보량의 최소 단위인 1비트에 해당이 되고 8개의 비트가 1바이트라고 한다. 자, 이진수는 0과 1로만 표현이 되는데 이진수로 표현된 0과 1 중에 하나로 표현된 이라고 바꿔봅시다. 이진수라고 하면 두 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 아니야. 0 또는 1로 표현된 한 자리의 숫자는 그럼 0 아니면 1이겠지? 정보량의 최소 단위인 비트이고 그리고 8개의 비트, 그러니까 뭐 0, 0, 0, 0, 0, 0, 0, 0과 같이 예를 든 거야. 이렇게 8개의 비트는 뭐라고 표현하는 거야? 1바이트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야.
IP 주소는 8개의 비트, 즉 1바이트. 왜냐하면 개념을 안 까먹기 위해서 한 번씩 바꾸는 작업을 해보는 거예요. 1바이트짜리 필드 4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필드 1, 필드 2, 필드 3, 필드 4 이렇게 4개의 필드인데 이 필드는 모두 8개의 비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총 32비트로 표현된. 그럼 32비트는 8비트가 4개의 필드로 곱해지는 거겠지. 맞아? 표현된 주소 체계를 IPv4라고 한다. 이 V4가 이제 4개 비트인가 봐. 그래서 그런 주소 체계를 한다. 확실한 거 아니야? 나도 그냥 찍은 거야. 예를 들어 2비트, 2개의 비트로 이진수 1, 0을 10진수로 환산한다면 이게 무슨 소린지 그냥 옆에 정리해 볼게요. 요게 지금 이진수로 이루어진 1, 0이야. 이건 10이라고 읽는 게 아니라 그냥 1, 0이라고 읽는 거야. 그러면은 요 1, 0을 10진수로 표현을 해. 우리가 쓰는 10진수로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얘는 2의 0승 곱하기 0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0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1에 대한 거는 봐봐, 얘는 한 자리 위로 올랐지. 그럼 얘는 2의 1승 곱하기 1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0이고 얘는 몇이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를 10진수로 환산하면 2가 되는 거고, 4개의 비트 이진수 1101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2의 0승 곱하기 1, 2의 0승 곱하기 0, 2의 3승 곱하기 1, 2의 4승 곱하기 1이야. 그럼 2의 4승이니 아니지. 0, 0, 1, 2, 3승이 돼야 되겠지. 오, 다시 할게요. 이봐, 헷갈려. 자, 2의 0승 곱하기 1, 2의 1승 곱하기 0, 2의 2승 곱하기 1. 그럼 얘는 2의 0승에 그 다음에 2의 3승에 곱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는 총 몇이 된다는 거야? 13이 된다는 거야. 자, 왜 13이 되는지 여기 8 더하기 4 더하기 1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세요. 그쵸? 하지만 실제 IP 주소는 이진수로 표현되어 있어서 그쵸, 불편해요. 당연히 불편하지. 나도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볼 때마다 모르겠어. 그래서 IPv4 주소 체계에서는 예시와 같이 각각의 필드를 10진수로 바꾸고 점을 찍어 구분하는 점 10진 표기법을 IP 주소로 나타내기도 한다.
근데 이진법으로 나타내는 거나 점 10진 표기법으로 나타내는 거나 어차피 주소를 숫자로 나타내니까 불편한데. 그러나 점 10진 표기법도 그래 숫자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것도 기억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알파벳으로 구성된 도메인 이름 그거 있잖아. www.naver.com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는 지문에 예전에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 도메인 막 그 spoofing 이런 것도 나왔단 말이야. 이러한 점 10진이나 도메인 이름은 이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시스템상으로는 여전히 이진수가 사용되고 있고요. IPv4 주소 체계의 경우에는 32비트이므로 다시 이거 32비트가 어떻게 구성된 거야? 32비트가 이렇게 8개 곱하기 4개의 필드로 구성이 된 거야. 그치? 8개의 비트 곱하기 4개의 필드. 계속 눈으로 확인을 해봐. 그치? 이렇게 세보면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곱하기 각각 숫자 8개 있어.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주소가 어떻게 되는 거야? 2의 32승의 주소를 가질 수가 있대. 계산하기도 싫다. 2의 32승. 그치? 자, 여기까지 됐죠? 해줘. 힘들면 쉬었다 해. 하루에 두 문단씩 끊어서 읽든지 뭐 이렇게 시간마다 나눠서 읽든지 하긴 해야 돼. 꼭, 꼭 해야 돼. 그다음에 IP 주소 체계에서 IPv4 주소 체계에서 IPv4 주소 체계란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32비트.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주소가 몇 개 만들어지는 2의 32승계의 주소가 만들어지는 요 주소 체계에서 IP 주소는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의 2단 주소 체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소가 얘들아 우리도 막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다 같이 사는 그 무슨 시 무슨 동까지가 있고 그 다음은 각자의 아파트나 동호수나 이렇게 나눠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아, 그러면은 얘네들도 그런 식으로 나눠지는구나. 그렇게 좀 쉽게 이해를 해줘. IP 주소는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이야. 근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하지만 평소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시간 줄이는 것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자꾸 옆에다가 정리하면서 하는 사람들 제가 문제 풀 때 보면 있는데 그거 말고 그때 너무 시간이 가는 것 같아. 그리고 똑같은 거 다시 쓰는 거는 좀 의미가 없지. 그래서 봐봐. 선생님이 표시를 나눠서 하라고 그랬어. 아예 읽을 때 표시를 좀 나눠서 하자 그랬어. 자, 나는 빨간색하고 파란색하고 나눠서 해볼게. 네트워크는 빨간색으로 할 거고 호스트는 파란색으로 할게. 알겠지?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네트워크 부분은 일반적으로 IP 주소의 맨 앞부분부터이며, 어? 부터라고? 그러면은 어디까지인지는 안 나와있네? 어디까지가 IP 주소인지 네트워크 부분인지가 안 나와있네. 어쨌든 맨 앞부분부터이고, 그럼 호스트 부분은 당연히 어디겠어요? 호스트 부분은 네트워크를 제외한 뒷부분이라고 봐주셔야 되겠죠. 호스트 부분은 네트워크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다. 그러면 여기서 관건은 뭐예요? 네트워크 부분이 어디까지인지를 찾아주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이 궁금한 거 다 나옵니다. 인터넷에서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장치인 라우터는 일반적으로 찾고자 하는 기기의 IP 주소 중 네트워크 부분만 우선적으로 참조해 특정 네트워크를 찾고, 아, 나왔다. 우리 라우터가 있어야 돼, 지금. 라우터가 있어야 네트워크 부분만 우선적으로 참조해 특정 네트워크를 찾고, 네트워크를 찾아야 그 다음에 네트워크를 제외한 나머지 호스트 부분을 참조해 해당 네트워크 내의 특정 기기를 찾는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특정 네트워크를 찾고 그리고 그 다음에 호스트 부분을 참조해서 기기를 찾게 된다는 거야. 됐지? 따라서 IP 주소가 어디까지가 네트워크 주소이고 어디서부터가 호스트 주소인지 그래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건 우리가 진즉 필요성을 느꼈어. 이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 서브넷 마스크이다. 어이구, 난리다. 서브넷 마스크이다. 이 마스크는 그 마스크가 아니겠죠. 서브넷 마스크예요. IP 주소 체계에서 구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지. 서브넷 마스크는 IP 주소는 아니야. 근데 IP 주소랑 비슷해. 다시 IP 주소는 아니야. 이런 IP 주소는 아니야. 근데 IP 주소하고 비슷하게 32비트로 구성되어 있어. 32비트로 구성되어 있다는 말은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숫자가 총 32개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그런데 각 바이트는 이진수의 연속된 1과 연속된 0으로 구성된다. 자, 여기서 기억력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여기 뭐라 돼 있어요? 각 바이트라고 그랬죠. 여러분, 바이트는 몇 개의 비트? 8개의 비트가 바이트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서 32비트로 구성되어 있고 각 바이트는 연속된 1과 연속된 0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그럼 1바이트는 연속된 1이 몇 개? 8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연속된 0이 몇 개? 8개가 있는 거야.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야.
이해될까요? 연속된 1과 연속된 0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 거야. 지금 요 서브넷 마스크에서 이때 선생님 뭐라 그랬지? 이때 멈춰! 이런 거라 그랬어. 난 여기서 문제를 낼 거야. 멈춰! 이때 서브넷 마스크에서 연속된 이진수 1로 구성된 바이트는 IP 주소에서 해당 위치의 바이트가 네트워크 부분이고, 와, 찾았다. 네트워크 찾았다 드디어. 네트워크 부분은 뭘로 구성되어 있다고? 연속된 1로 구성되어 있어. 그럼 연속된 1로 몇 개야? 8개겠지? 그 다음에 연속된 이진수 0으로 구성된 바이트는 호스트 부분이다. 그치? 그럼 호스트 부분은 그 네트워크를 뺀 나머지 부분인데 네트워크를 뺀 나머지 부분이 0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이때, 자, 넘어가지 마시고 주목. 이때 서브넷 마스크 맨 앞자리부터 연속된 이진수의 1부분. 자, 생각해보세요. 맨 앞에부터 연속된 이진수의 1부분만큼은 그렇죠. 네트워크 부분이 되는 거고, 오케이. 네트워크 부분이니까 빨간색으로 한번 더 덧칠해 볼게요. 그 다음에 뒤에 이어지는 연속된 이진수 0으로 구성된 나머지 부분만큼이 IP 주소에서 호스트 부분이 된다. 연속된 이진수 0으로 구성된 나머지 부분만큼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나머지라는 건 뭐겠어? 네트워크를 뺀 나머지겠지. 네트워크 부분의 나머지들이겠지. 요 나머지가 다 뭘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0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그게 호스트 부분이 된다. 그리고 선생님 파란색으로 한 번 더 덧칠해 볼게요. 여기가 호스트 부분이 된다. 0으로 구성된 나머지 부분만큼이다. 서브넷 마스크는 점 10진 표기법으로도 나타낼 수 있고, 그러겠죠? 왜냐하면 111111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거 바꿀 수 있잖아. 그 다음에 이진수 1의 개수를 이진수 1의 개수 밑줄 쳐볼까? 요 이진수 1의 개수는 생각해보세요. 1로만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무슨 부분이겠어요? 그렇죠. 네트워크 부분이겠죠. 네트워크 부분의 1의 개수를 슬래시 n과 같이 나타낼 수도 있다. 그럼 예를 들어 볼게. 1111, 1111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슬래시 8이라는 게 되는 거고, 만약에 1111, 1111, 1111, 1111 이러면은 얘는 뭐라고 표시해야 되는 거야? 슬래시 16이라고 표시해야 되는 거야. 가령 예시죠. 이진수로 표현된 서브넷 마스크. 자, 더 가지 말봐. 잠깐만 봐봐. 서브넷 마스크 개념 기억나는지 한번 체크해줘봐. 서브넷 마스크는 네트워크와 호스트 부분을 구분할 수 있는 앤데 네트워크 부분은 1로 연속된 부분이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1로 연속된 부분이 요만큼이네. 아, 여기가 네트워크 부분이고 그냥 네트라고 써도 되지. 그리고 여기 0으로 구성되어 있는 요만큼 있죠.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예요? 호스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11111 이거는 10진수로 바꿀 수가 있어요. 10진법으로 바꿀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얘를 표시한다면은 얘는 슬래시 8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를 10진 표기법으로 바꾸면 255.0.0.0이 된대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정보. 야, 내가 이런 지문을 정말 많이 받지 않겠니? 선생님은 이런 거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그래도 할 수 있게 된 이유는 정말 많이 풀어봐서거든. 나올 때마다 굉장히 쫄려. 쫄리긴 쫄려. 그치만 내가 깨달은 바가 있어. 나한테 웬만해선 계산을 시키지 않는다. 나한테 계산을 시키지 않는다. 단지 눈치를 빨리 까면 된다. 자, 1이 몇 개? 8개인 경우에는 10진수로 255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런 데서 이제 눈을 잘 여겨봐야 되더라. 여기에 봐봐. 여기에 이런 걸 괜히 준 게 아니야. 이따가 문제 풀 때 봐봐라. 문제 풀 때 봐봐라. 요거 활용할 수 있게 분명히 낸다. 니네들한테 이거 계산시키지 않아. 이거를 계산시키면 이거는 진짜 진짜 국어 시험지가 아니야. 이거 자체로도 얘들아 정말 정체성의 혼란이 옵니다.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지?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런 혼란이 옵니다. 이게 국어 시간이야? 뭐 컴퓨터 시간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런 소스들을 잘 기억을 해놔. 아, 1이 8개면 255구나. 계산하지 마. 여기서. 수능 특강이 틀릴 수도 있어. 아니야, 안 틀렸어. 그 다음에 넘겨볼게. 그리고 그렇지. 1의 개수는 슬래시 8과 같이 나타낼 수 있는 것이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끝내주지. 어우, 세 문단이나 더 남았어. 전 세계에서 컴퓨터를 연결하려면 막대한 수의 IP 주소가 필요하다. 그렇구나. 그러겠지. 컴퓨터가 엄청 많으니까. 이를 위해서 IPv4 주소 체계에서는 네트워크 규모에 따라 IP를 또 효율적으로 나눠야 돼. 너무 많은 IP 주소가 필요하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잘 나눠서 사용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의 길이를 미리 정해진 유형인 클래스로 나누어 구분한다. 다시 클래스는 클래스로 나눠서 구분을 하는데 클래스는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의 길이를 미리 정해진 유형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클래스가 나오겠죠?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가 나오나 봐요. 아, 이런 거 말고 이제 차를 타고 싶은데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 뭐 이런 클래스로 나눈대요. 그리고 A 클래스 네트워크 부분은 1바이트, 다시 얘네들은 모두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 B 클래스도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 C도 네트워크 부분과 호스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 그런데 A 클래스는 네트워크 부분이 1바이트래. 1바이트. 이렇게만 쓸게. 그리고 호스트가 3바이트래. 나머지가 3바이트래. 그러니까 이제 총 4개의 필드로 구성되어 있고 바이트는 그 8개의 비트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구성되어 있고 네트워크 부분이 맨 앞 비트가 이진수인 0으로 시작한다. 네트워크 부분이 뭘로 시작한다고? 0으로 시작한다고. 얘는 숫자 바꿔서 얘는 0으로 시작하는 거야. 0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그냥 표시를 이렇게 해볼게. 0으로 시작한다. 그 다음에 B클래스는 네트워크 부분이 2바이트이고 호스트 부분은 2바이트이다. 그러면 얘는 2 플러스 2가 되는 거네, 각각. 그리고 네트워크 부분의 맨 앞 비트 두 자리는 이진수 1, 0으로 시작된다. 얘는 여기가 1, 0으로 시작이 돼야 된대요. 그 다음에 C클래스는 벌써 눈치챘지? 네트워크 부분이 3바이트이고 네트워크가 3바이트고 호스트가 1바이트가 되는 거고 네트워크 부분의 맨 앞 비트 세 자리가 이진수 110으로 시작이 된다. 얘는 이 세 자리가 110으로 시작이 되는 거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주소를 점 십진 표기법으로 나타낼 경우 첫 번째 바이트를 통해 해당 IP 주소가 어느 클래스에 속하는지 알 수 있다. 알 수 있구나. 근데 여러분 이거 그냥 이렇게 지금 봐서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내용 정보를 정리하시는 수준이지 뭐 이게 되게 확 이해가 된다, 막 바로 적용이 된다 하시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집인데 정전이 됐다가 전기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밥솥도 켜지고 냉장고도 켜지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편 하나의 네트워크에 특정 기기가 할당할 수 없는 두 가지 특수한 주소가 있다. 와, 특수하네 진짜. 할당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할당할 수 없는 특수한 주소가 뭘까? 호스트 부분이 이진수로 모두 0인 주소. 호스트가 모두 0인 주소를 네트워크를 전체 대표하는 네트워크 주소이고, 호스트 부분이 2로 모두 1인 주소는 네트워크 모든 내의 기기를 가리키는 broadcast 주소이다. 자, 지금 할당할 수 없는 주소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다 호스트 부분에서 가려진다는 거예요. 다 호스트 부분에서. 호스트 부분이 모두 0이면 네트워크, 호스트 부분이 모두 1이면 broadcast. 그리고 broadcast란 정보를 한꺼번에 보내서 여러 컴퓨터와 동시에 통신하는 것을 의미한다.
관리사무소에서
자, 그래서 따라서 어떤 네트워크의 IP 주소가, 잘 보세요. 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문제도 적용이 될 거예요. 네트워크의 IP 주소가 K비트라고 했어. 자, 봐봐. K비트라고 했어. 그러면은 K비트니까 하나하나의 숫자가 되는 거예요. 그죠? K비트의 호스트 부분을 가지고 있으면 호스트 주소의 총 개수는 2의 K비트승이 될 수 있지만 실제 할당할 수 있는 호스트 주소는 주소를 부여할 수 없는, 할당할 수 없는 네트워크 주소와 broadcast 주소를 빼야 되니까 실제로는 2K승의 마이너스 2가 된다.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데 요게 K 값이 뭔지를 꼭 기억해주고, 즉 C클래스야. 자, 이제 적용 한번 해보자. 지문 올려서 지금 C클래스 주소를 하나에 배정을 받으면 2의 8승은 256개인데 여기서 실제로 되는 거는 256에서 두 개를 빼니까 254가 된대. 그럼 C클래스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C클래스라는 거는 정리해 놓은 거 보면은 네트워크 부분하고 호스트 부분이 나누어지는 건데, 그치? 네트워크 부분이 3, 호스트 부분이 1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그리고 네트워크 부분에 시작 부분이 쭉 이제 숫자들이 비트가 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작 부분이 뭘로 되는 거였지? 1, 1, 0 이렇게 세 자리로 시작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C클래스의 주소를 하나 배정받으면 그 K비트의 호스트 부분이라고 그랬어. 그럼 뭐 호스트 부분은 C클래스의 호스트 부분은 1이잖아. 요 1이 1바이트였지. 요 1이 1바이트였지. 그럼 1바이트는 몇 개의 비트가 있는 거야? 8개의 비트가 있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이걸 적용하면 2의 8승이 되는 거야. 2의 8승은 니네가 계산 안 해도 돼. 256이래. 근데 실제로는 256에서 뭘 빼줘야 되는 거야? 두 개를 빼줘야 되는 거야. 두 개를 빼주는 것까지는 이해되잖아. 니네가 조심해야 되는 건 이 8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기억해줘야 돼. 그래서 C클래스는 네트워크가 3바이트, 호스트가 1바이트야. 바이트는 8개의 비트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맞지? 그치? 응. 자, 32비트 주소체계인 IPv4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인터넷 기기의 등장으로 주소가 고갈이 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28비트 주소 체계인 IPv6가 등장해서 이것도 이진수인데 확장돼가지고 증가하고 있대요. 별로 알고 싶지 않고요. 자, 그 다음에 1번부터 봅시다. 제가 요 문제 설명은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하면서 볼 건데 끊어서 갈게요. 그래서 일단 지문 정리를 확실하게 해놓고 그다음에 문제를 먼저 안 푼 사람들은 반드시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풀이 강으로 다시 볼게요.